한국 대중음악계를 40여 년간 지탱해온 전설의 프로그램 더 뮤직 스테이지가 종영을 앞두고 팬들과 음악계 전반에 걸쳐 엄청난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 시대를 아우르며 사랑받아온 이 프로그램의 마지막 무대를 앞두고 팬들은 아쉬움 속에서 더 뮤직 스테이지의 유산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매주 TV 화면을 통해 펼쳐졌던 감동과 기쁨, 그리고 수많은 신예와 거장들이 이 무대를 통해 빛나던 순간들은 이제 하나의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특히 종영 결정과 함께 공개된 특별 작별 무대 계획은 그동안 프로그램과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진정한 추억의 장이자 감동의 시간을 선사할 것입니다. 더 뮤직 스테이지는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 한국 대중문화에 깊은 뿌리를 내린 상징적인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1980년대에 첫 방송을 시작한 이래로 1990년대부터 2000년대, 그리고 최근까지 다양한 장르와 새로운 세대의 아티스트들을 대중 앞에 소개하며 한국 음악 산업의 변화를 함께해왔습니다. 특히 트로트, 발라드, 힙합, K-팝 등 모든 장르를 아우르며 음악의 다양성을 보여준 이 프로그램은 수많은 가수들에게 첫 무대가 되어주었고, 이를 통해 수많은 스타가 탄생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종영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프로그램 종료를 아쉬워하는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팬들은 더 뮤직 스테이지가 아니었다면 지금의 가수들이 이렇게 대중 앞에 서기 힘들었을 것이라며 이 프로그램의 문화적, 역사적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프로그램을 통해 첫 데뷔를 경험한 가수들 역시 소셜미디어를 통해 감사와 아쉬움을 표하며 추억을 되새겼습니다. 그동안 이 프로그램은 가수들의 꿈을 이루어주는 무대였으며 팬들에게는 특별한 추억의 장소였습니다. 종영을 기념하여 제작진은 팬들과 함께할 특별한 작별 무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작별 무대는 다양한 세대의 아티스트들이 참여하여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특별한 헌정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트로트 전설부터 발라드와 힙합, 최신 아이돌까지 한 무대에 서게 될 이 특별한 공연은 오랜 시간 함께해온 팬들에게 전하는 마지막 인사이자 감사의 표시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는 한국 음악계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 참여해 프로그램을 통해 데뷔했던 순간을 회고하며 의미 있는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대에는 트로트 신예 마이진을 비롯한 세대별 대표 가수들이 출연해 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 마이진은 이번 작별 무대를 특별히 준비하며 더 뮤직 스테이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리허설에서부터 혼신의 힘을 다해 연습하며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이진은 이곳은 내 첫 무대였고 이제 마지막 무대를 위해 이 자리에 서서 팬들에게 진심을 전하고 싶다 고 말하며 이번 공연이 자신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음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녀가 이 무대를 통해 느낀 감정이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것입니다. 오랜 시간 더 뮤직 스테이지를 진행해온 MC 김동건 역시 이 무대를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인사할 예정입니다. 지난 38년간 수많은 가수들과 함께 무대를 지켜온 그는 이번 종영 소식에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며 팬들과 함께한 순간들을 떠올렸습니다. 그의 마지막 인사는 더 뮤직 스테이지를 사랑해온 모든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한국 대중음악계를 대표하는 프로그램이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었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번 특별한 작별 무대에는 프로그램의 역사를 담은 헌정 영상도 상영됩니다. 이 영상은 지난 38년간 이 프로그램을 거쳐간 수많은 가수들의 무대와 함께했던 순간들을 회상하며 한국 대중음악이 걸어온 길을 한눈에 보여줄 예정입니다. 더 뮤직 스테이지가 처음 시작되었을 당시의 무대 세트와 조명, 그리고 각 시대별로 변화해온 공연 스타일을 돌아보며 한국 음악계가 어떻게 발전해왔는지 팬들과 아티스트들이 함께 되짚어볼 수 있는 의미 깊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 영상에는 팬들에게 익숙한 추억의 무대와 프로그램을 빛낸 아티스트들의 인터뷰가 담겨 있어 더욱 진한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로트, 발라드, 힙합, 댄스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사랑받을 수 있었던 배경에는 더 뮤직 스테이지가 있었습니다. 트로트 음악이 대중화되기 전 이 프로그램은 트로트의 아름다움을 전하고자 다양한 무대를 기획했고 트로트 신예와 베테랑 가수들이 함께 무대를 꾸며 세대 간의 음악적 교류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트로트가 오늘날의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기틀이 되었고 그 결과 많은 트로트 스타들이 이곳에서 탄생했습니다. 트로트 장르뿐만 아니라 발라드, 힙합, 댄스 등 다양한 장르의 신예와 스타들이 이 무대를 거쳐갔고 그들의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소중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종영 소식을 접한 팬들은 SNS와 팬카페 등을 통해 마지막 무대를 앞두고 그동안의 추억을 나누며 더 뮤직 스테이지에 대한 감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더 뮤직 스테이지가 없었다면 오늘날의 한국 대중음악과 음악 팬 문화는 지금처럼 다양하고 성숙해지지 않았을 것이라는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이번 작별 무대를 통해 더 뮤직 스테이지가 단순한 음악 프로그램이 아니라 한 시대를 함께 살아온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해왔음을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마지막 공연에서는 무대 세트와 조명까지 특별히 준비되어 깊이 있는 감동과 따뜻함을 담아낼 예정입니다. 무대는 지난 38년 동안 프로그램을 함께한 아티스트와 팬들에게 진심을 담은 선물이 될 것이며 공연 내내 그동안 프로그램과 함께한 세월의 흐름을 되돌아보며 소중한 순간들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공연은 프로그램의 첫 시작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역사를 대표하는 곡들과 함께 진행될 예정이며, 특히 MC 김동건의 마지막 인사와 함께 헌정 영상을 상영하여 마지막 인사를 전할 것입니다. 더 뮤직 스테이지의 유산은 앞으로도 한국 대중음악계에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과 아티스트 모두에게 사랑받아온 이 프로그램은 한 시대를 함께해온 소중한 추억이 되었으며, 마지막 공연을 통해 그 추억이 더욱 값지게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 더 뮤직 스테이지는 단순히 종영하는 프로그램이 아닌 한국 대중문화의 중요한 부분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번 마지막 무대를 끝으로 더 뮤직 스테이지의 역사가 끝난다 해도 이 프로그램이 남긴 소중한 유산이 한국 음악계에 영원히 기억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와 같은 전통적인 음악 장르와 대중음악이 더욱 사랑받고 발전하길 기대하며 더 뮤직 스테이지가 남긴 유산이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길 소망하고 있습니다.